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의견 남겨주셔야 또 우리가 탄핵 이후에 새롭게 만들어갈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이제 어둠이 많이 내려 어두운데요. 가지고 계신 응원봉을 불을 높이 펴주시고 구호 중에 크게 손을 높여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응원봉이 없으신 분은 손피켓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 노상원 수첩 내용 보고 많이들 경악하셨을 겁니다. 생각이 다르다는 이유로 시민을, 국민을 수거 처리한다는 계획을 세우는 자들입니다. 윤석열과 내란 세력 그 자리에 둘 수 있습니까? 우리는 이 역사 절대 잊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다짐과 요구, 구호로 똑똑히 들려줍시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파면하라! 내란 옹호 세력은 헌재 흔들기 중단하라! 내란 공범 국민의힘 해체하라! 시민의 힘으로 사회대개혁 실현하자!
실현하자! 실현하자! 실현하자!
주권자가 반드시 승리한다!
승리한다! 승리한다! 승리한다!
모이면 이깁니다! 광장에서 만납시다!
만납시다! 만납시다!
네, 이제 행진으로 이어가겠습니다. 모두들 일어서셔서 함께 행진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변 분들과 함께 우리가 승리한다 인사하며 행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행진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구호도 계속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사전대회부터 시민사회당, 사이다 카페까지 예, 민주노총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광장을 채워주시고 서로에게 힘과 용기가 되어주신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서로에게 박수 한번 칩시다. 이제 행진을 통해 더 많은 시민들을 만나러 가봅시다.
서로를 지키고 세상을 바꾸기 위한 힘찬 행진 준비되셨습니까? 네! 준비되셨습니까? 네! 윤석열 즉각 퇴진, 사회대개혁 십일 차 범시민 대행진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안국을 지나 종각을 지나 을지로를 가로질러 명동에서 부당해고에 맞서 고공농성 중인 세종호텔 고진수 동지와 세종호텔 노동자들을 만나러 갑니다. 윤석열 내란에 맞서고 사회 대개혁을 외치는 우리답게 모두의 평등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 투쟁하는 우리답게 함께 외쳐봅시다. 노동혐오, 노조탄압, 윤석열을 파면하라! 뜨거운 연대는 우리가 자신 있는 일입니다. 이번엔 또 외쳐봅시다. 힘내 힘내 고진수 힘내!
힘내 힘내 고진수 힘내!
복직 복직 해고자 복직!
복직 복직 해고자 복직!
우리 이 플래시 맞춰서 또 외쳐보겠습니다. 세종호텔에서 고공농성 중인 노동자들이 들을 수 있도록 우리가 뜨거운 연대 가장 잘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외쳐봅시다. 힘내 힘내 고진수 힘내!
힘내 힘내 고진수 힘내!
복직 복직 해고자 복직!
복직 복직
파면 파면 윤석열 파면! 파면 파면 윤석열 파면!
파면 윤석열 파면!
퇴진 퇴진 윤석열 퇴진!
예, 지금 집회를 마치고 광화문에서 어, 을지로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예, 이제 을지로에서 어, 명동까지, 오늘은 명동까지만 행진을 한다고 합니다. 예, 따라가면서 계속 담아 보겠습니다.